매일 오후 한 시 착한 주식을 찾아서 착한 투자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주식 착한 투자 박주연입니다. 양시장이 모두 하락세를 나타내면서 투자자들이 불안감에 떨고 있습니다. 어떡하죠? 지금 주식 던져야 되나요? 아니면 조금 더 들어가 봐야 될까요? 뭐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있으실 텐데요. 어, 며칠째 강조를 하고 있지만 종목별 순환매 장세가 나타날 수 있는 만큼 이제는 종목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할 때입니다. 시장의 큰 그림도 중요하지만 일단 뭐 개별 종목의 이슈나 펀더멘털이 튼튼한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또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종목들 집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대체 나는 그런 종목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진행되는 착한 홈쇼핑 한번 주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착한 홈쇼핑 통해서 여러분이 매수하실 수 있는 착한 종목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방송 보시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 팍스경제TV 착한 주식 착한 투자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좀 검색하는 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우측 하단에 큐알코드가 나가고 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화면을 어, 큐알코드에 가져다 대시면 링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 들어오셔서 또 오픈 채팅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종목이 싸고 괜찮은 종목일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노란톡으로 들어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가 이 시간 통해서 언급되고 있는 종목들 수익률을 한번 좀 살펴볼까 해요. 오늘 기자 기준으로 이제 수익률을 좀 살펴보면요. 대부분의 종목들 어, 수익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주 만에 이룬 성과고요. 방송 중에 이제 그 상담 종목은 물론이거냐, 방송 중에 추천 종목들도 현재 수익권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녹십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사십이 점 구 퍼센트대 수익률 나타내고 있고, 뭐 유나이티드 제약을 비롯해서 전파기지국도 역시나 수익률 상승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종목들 보이는 가운데 로보로보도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나타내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방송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상담 종목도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드리고 그 밖에도 노란톡 통해서 또 개별로 안내해드리는 종목도 많습니다. 자, 지금 수익률 쭉 나오고 있죠. 녹십자를 비롯해서 유나이티드 제약, 그리고 이제 두산퓨얼셀 저희가 여러 차례 언급을 좀 해드렸던 바 있어요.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도 현재 이십칠 퍼센트대 수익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전파기지국, 한익스프레스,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서울반도체까지 대부분의 종목들 수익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방송 중에 상담했던 종목들도 모두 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종목 통해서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오늘 이 시간 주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착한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는 착한 홈쇼핑 오늘 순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착한 홈쇼핑을 통해 여러분이 착하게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종목들 공개를 도와드립니다. 착한 홈쇼핑 오늘 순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호스트 인사 나눠보아야 되겠죠. 오늘 이 시간 김재룡 호스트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주식 쇼호스트 김재룡입니다. 오늘 이 종목, 이 종목도 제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하면서 무릎을 탁 쳤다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숨어 있었지 하면서 딱 찾아낸 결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종목을 꼭 공개를 해드려야겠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기술적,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그동안 착한 주식, 착한 투자에서 종목 공략주를 좀 추천드렸죠. 그 종목의 수익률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이렇게 수익률이 참 좋습니다. 우리 예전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요. 이 점 오 단계에서 삼 단계를 격상하냐 혹은 이 단계를 내리냐 이런 시점인데 흩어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흩어지면 아닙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우리 초대 대통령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노란톡에 들어와서 우리 한번 뭉쳐서 수익이 일상이 되고 경제적 자유를 한번 누려보시면 어떨까요? 노란톡은 바로 김재룡의 노란톡, 착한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같은 이런 수익률 낼 수 있습니다. 노란톡에 지금 지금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수익률을 보시게 되면 녹십자 사십이 점 구 퍼센트인데요. 지금 현재 조정 받고 있어요. 아직도 모멘텀이 파-, 지금도 남아있죠. 이 녹십자가 어떻습니까? 팔백구십오에서 올해 영업이익이 바로 육천팔백구십억까지 늘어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타점 하자마자 사십 점 구 퍼센트까지 퓨 하고 올라갔다가 현재 조정 라인에 있습니다. 자, 두산퓨얼셀 수소가 미래다라고 제가 몇 번 얘기 드렸죠. 이것도 제가 이틀 만에 타점에 딱 왔죠. 오자마자 바로 수직 상승했고요. 자, 유나이트 제약은 제가 어떻게 영업활동 현황표가 너무 좋다. 그리고 타점과 주식이 딱딱 맞는다. 하니까 어떤 거예요? 바로 삼십 점 구 퍼센트라는 수익을 얻었어요, 여러분들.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이런 수익 같이 맛볼 수 있습니다. 수익 일상 같이 함께 하시죠. 자, 그리고 추천 종목이 아니라 상담 종목도 오늘 카페 이십사 무상증자, 오, 호재가 너무 좋죠. 공짜로 주식 준다는데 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무상증자 카페 이십사 올라갔고요. 로보로보, 로봇 관련주잖아. 교육 로봇 관련주고, 티플렉스 분명히 응축의 시간이 길어서 폭발적인 성장할 수 있다. 폭발적으로 양봉이 뜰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노란톡에 들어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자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수익률을 하나 더 플러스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종목 한번 얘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자, 일단 제가 판토마임을 하겠습니다. 톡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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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탁. 뭔지 아시나요, 앵커님?
뭔가 이렇게 막 그, 그 약간 돌 <laughs> 뭐죠?
네네. <laughs>
이게? 물을 뿌리고 칼질을 하나?
자, 네네. 아, 예, 좀 비슷합니다.
어.
자, 이 종목은 바로 단조정밀 기계 부품입니다, 여러분들. 단조가 뭡니까? 단조가 바로 해머나 이 망치죠. 이 무거운 물질로 금속 재질을 두드려서 기계적인 방법으로 어떠한 형태를 만드는 게 바로 단조라는 겁니다. 이 단조 정밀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를 제가 오늘 싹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우리 예전에 이 조선시대 대장장이들이 머리 딱 띠딱 두르고서 수천 번을 불구덩이에서 다시 꺼내서 찬물에 담궜다가 수천 번을 때리면 때릴수록 단단해지는 게 바로 단조인데, 우리 조선시대 때 이렇지 않았습니까? 우리 박주현 앵커님이 이제 박씨니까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러잖아요. 제가 임금이라고 치면 박장군 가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오시오 하면서 검을 딱 주면서 필사즉생 딱 이러시잖아요, 임금님이.
네. 네. 네.
그 단조가 바로 이 회사에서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래, 단단한 제품을 만든다는 얘기죠.
어.
자, 이 회사 주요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기반 산업이죠. 단조가 안 들어가는 데 있습니까, 여러분들? 다 들어가요. 우리 농기에 들어가고 어디 로봇 다 들어가요. 어디 안 들어가는 산업이 없습니다. 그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회사, 땡땡땡 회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회사가 이 단조 제품은 강성과 내마모성, 충격에 강해야 돼요. 강해야 되고요. 이 마모성이, 마모성이 뭐 금방금방 닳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충격이 딱 가했을 때 충격에도 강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기계 설비에 들어갑니다. 기계 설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바로 수명이 길어지겠죠. 기계가. 수명이 길어지고 이 회사의 신뢰성이 높아지게 돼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동차, 군수장비, 풍력에까지 이 단조가 들어갈 수 없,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품이. 이 자동차는 이제 고부가치의 산업인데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요. 군수장비에 자주포나 우리 탱크 같은 거 포를 한번 빵 쐈는데 좀 이따 보니까 부품이 탁 부러졌네. 충격이 약해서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탄탄한 단조 정밀 기부품 들어가야 되고요. 풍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풍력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돌아가잖아요. 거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품이 마모성이 되게 훌륭해야겠죠. 그 제품을 만든 회사가 바로 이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품질의 신뢰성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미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 쪽에서도 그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 하면서 관심이 갖고 있어요. 국내 단조 산업에서 현재 최강자로 불리고 있고요. 신뢰성도 높겠죠. 제품 자체가 탄탄하고 좋으니까. 근데 또 하나 메리트가 있죠. 바로 가격 경쟁력입니다. 유럽이나 일본에 비해서 이 회사의 제품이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대체 시장이 없어요. 없어, 없어. 이 시장에 거의 없어요. 거의 뭐 이 제품을 이렇게 단단하게 만드는 게 거의 없고 이걸 하려고 하는 회사도 별로 없으니 그 이유는 즉, 그 이유가 바로 어떤 거랑 연결되나요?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이 회사는 바로 단조 산업인데, 자, 로봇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농기계, 철도, 조선, 뭐 풍력, 방위, 산업, 뭐 의료장비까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다 들어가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있습니다. 어딜까요? 바로 로봇 산업과 풍력 발전 설비입니다. 자, 로봇 핵심 기술이 뭡니까? 바로 감속기술 모터 제어. 아, 어려워 또. 이게 무슨 말이야? 감속기술 모터 제어가 뭐야? 쉽게 쉽게 설명하는 이 김재룡이가 또 호스트 김재룡 쉽게 설명하잖아요. 이 감속기술이 뭐냐면 감속이 이거예요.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춤추는 것 같죠? 이거 예전에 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 춤출 때 관절이 움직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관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감속은 관절. 이 제어는 뭔가요? 제어. 제어가 바, 아, 이 모터. 이 모터는 자, 이렇게 제가 오늘도 헬스장에 좀 갔다 왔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어, 근육. 이도 대단하죠? 예, 이런 근육을 바로 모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어는 뭔가요? 이 제어는 사람을 따지면 바로 이 뇌, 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주 쉽게 설명하는 김재룡. 지금 노란톡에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지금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자, 나부데스코. 도대체 나부데스코가 뭐야? 이 호랑말코도 아니고 이 포스코도 아니고 나부데스코가 뭐냐? 바로 이 감속 모터를 만드는 글로벌 최강자입니다. 이 회사 어디 회사냐? 뭐 나부데스코 하니까 일본 회사겠죠? 일본 회사인데 이 회사에 감속 모터가 있어요. 감속 모터에 기어가 있어요. 이런 기어. 이런 기어를 납품하는 게 바로 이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글로벌 최강자에게 이 기어를 납품하면 이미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뭔가요, 우리 앵커님?
로봇이요.
어, 어떻게 알았어? 이 이미지만 보고 이게 로봇인 걸.
딱 봐도 뭐 로봇.
아, 예, 맞습니다. 로봇 딱딱딱 이거 있잖아요. 로봇. 이거. 로봇입니다. 로봇인데 이 보스턴 다이메, 다이내믹스, 아, 다이내믹스 좀 발음이 어려워요.
다이내믹스.
다이나믹 듀오도 아니고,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 보스턴 다이내믹스.
회사인가요? 뭐예요?
네, 바로 이게 회사인데요. 미국 기업의 회사예요. 미국 기업의 회사인데 이 회사를 작년에 현대자동차, 글로벌 차죠. 우리나라 국내 기업의 현대차가 작년에 일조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오.
왜 인수를 할까요? 쓸데없이 자동차나 만들지. 왜 로봇 만드는 미국 회사를 인수를 할까? 로봇 회사를. 그 이유는 바로 성장성에 있습니다.
음.
글로벌 시장이 현재 이 로봇 시장이 이십칠조 원 정도 시장이 형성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칠조 원 형성이 돼 있는데 매년 증가치가 이십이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현대차에서 딱 생각을 해보니까 음, 이십이 퍼센트라고 하지만 자기가 봤을 때는 삼십이 퍼센트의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작년에 일조가량 주고서 인수를 했어요. 뭐 일조로 그냥 쇼핑하던 뭐 살 거 없나 해서 산 거 아니죠. 미래의 먹거리를 에 대한 투자겠죠. 그 투자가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들? 바로 투자활동 현금흐름표. 노란톡에 오면 이것도 다 알려드려요. 어서 어서 들어오세요, 노란톡에. 자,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백구십사조 원. 현재 시장에서 이십오 년까지 백구십사조 원까지 늘어날 전망이라는 거예요. 이 로봇 산업에서 지금 백구십사조 원이 늘어난다면 이 감속 모터가 참 중요한데 감속 모터에 들어가는 이 기어, 기어의 납품도 더 많아지겠죠. 그렇다면 해당 기업의 매출은 쭉 증가할 것이고 회사 매출이 증가하면 회사 가치가 뛰어날 거고 회사 가치가 뛰어나면 주식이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그럼 해당 업체 잡으셔야죠. 잡으셔야 됩니다. 이런 업체들은.
그럼 잠시만요. 여기서 그러니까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이 기업과 연관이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회사를 현대차가 이제 인수를 했는데 이러한 시장만 보더라도 이제 로봇 시장이 좀 성장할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의 성장성도 충분하다, 지금 이 이야기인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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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음. 아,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쩜 그렇게 똘똘하고 똑똑하십니까?
네.
맞아요. 그 백구십사조 원이 같이 수혜를 입는 거겠죠.
음.
자, 그런데 이 회사는 또 하나의 또 이 정도까지 조금 의문이라고 하실 분이 있으신데 바로 이게 버티고 있어요. 풍력. 요즘 그린 뉴딜 정책에서 풍력, 이 국가에서 미는 사업이에요. 글로벌 전체에서 지금 미는 그런 정책인데 이 풍력은 친환경 에너지예요. 바람을 통해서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잖아요. 얘를 바람개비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람개비가 수루룩 돌아가잖아요. 그럼 그 안에 제품이 계속 마모가 안 되잖아요. 부품이. 그 부품의 내 마모성이 좋은 업체가 바로 이 업체에서 지금 만드는데 이 풍력의 테마에도 연관이 돼 있으니 이 회사는 앞으로 폭발적인 수요도 증가하겠죠. 국가에서 미는 정책이기 때문에요.
이런 회사 매출처도 확보돼 있고 이제 앞으로 회사 가치가 올라가면 주주가치 제고가 돼서 주가도 올라갈 겁니다. 이런 기업 잡으셔야겠죠. 이런 기업 우리 종목을 지금 제가 잘 팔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노란톡에 지금 많이 들어온다고 지금 옆에서 신호가 오고 있는데 지금 들어오시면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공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앵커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원래는 이제 방송 통해서 종목들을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요. 노란톡 통해서만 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서 팍스경제TV 착한 주식, 착한 투자라고 검색을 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고요. 어, 검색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우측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카메라로 갖다 대시면 또 링크가 나오니까 그 링크 통해서 지금 바로 들어와 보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과 관련된 자세한 전략은 물론이거니와 종목명은 노란톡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래도 뭐 차트는 우리가 또 보면서 분석을 해봐야죠.
아, 그렇습니다. 당연히 기본적 분석 재무와 차트는 당연히 분석을 해야겠죠. 아까 방송 시작 전에 앵커님이 저한테 살짝 오더니 오늘 종목 뭐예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아무리 친해도 노란톡에 노란톡 들어오세요. 그럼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종목 공개도 하고 매수가 혹은 대응 전략까지 저희가 철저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초록색으로 검색하신 분도 아신 분도 있겠지만 아시면 뭐합니까? 매수 단가를 모르시잖아요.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 회사 매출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오백사십, 오백오십, 오백십육, 삼 분기 가공된 자료로 삼백팔십육억. 안정적으로 유지 중입니다. 유지 중이고 앞으로 뭐 풍력이나 로봇 등에 조금 우상향으로 쭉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삼십일, 이십일, 이십일, 십오 뭐 유지 중이에요. 그럼 이 회사는 실적은 안정적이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피비알 같은 것도 지금 낮게 평가되어 있어요. 다음 장에 피비알에 대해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이 회사는 배당 수익이 일 점 이팔 퍼센트 줘요. 안 준 회사 되게 많아요. 근데 이 회사의 주식을 딱 사면 일 년에 딱 일 점 이팔 퍼센트 이자를 준다는 거죠.
그쵸. 음. 음.
배당 이익을 준다는 거예요. 돈을 버니까, 돈을 버니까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착한 기업이죠. 착한 기업, 착한 주식, 착한 투자. 김재룡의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착한 기업입니다. 일 점 이팔 퍼센트. 자, 이 보면 업종 피알을 봐야 돼요. 저희가 피알 뭐라고 그랬죠? 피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카페를 하고 있는데 일억의 순이익이 나요, 일 년에. 근데 내, 박앵커님 저한테 와서 그러는 거죠. 저기 그 전문가님, 저 그 카페를 저한테 파시죠? 좋습니다. 순이익 일억 나니까 십억에 팔겠습니다. 십억 주세요. 이게 바로 피비알이 십이라는 거예요. 너무 쉽죠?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 전문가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피비알이 십이요?
예, 피이알, 네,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네. 네, 피비알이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랬어요? 예, 피이알이요.
네. <laughs> 네.
네, 가끔 발음이 세요. 예. 자, 그래서 이 보면 피이알이 이십오 점 배, 이십오 배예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지만 업종 피이알 보세요. 이백칠십 배예요. 이백칠십 년을 이백칠십 년 동안에 있어야지 자기 투자한 돈을 회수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백칠십 년. 근데 이거 업종 대비 피비알 봤을 때는 피이알이 저평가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자, 피비알이 일 배가 적정 주간대 일 점 이사 배예요. 그럼 예, 양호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양호한 거죠. 네.
하지만 이 회사의 기대치를 보세요. 로봇 산업이 성장할 것이고 풍력의 테마에 엮여 있을 거고 국가에서 미는 정책이에요. 그러면 이 피비알은 적정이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저평가 상태다. 왜냐하면 세 배, 네 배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다음에 저, 이게 적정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저평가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입니다, 여러분. 주당 순, 한 주당 순이익을 얼마나 내냐가 이피에스인데 빨간불이 들어와 있나요? 돈을 벌고 있어요. 자, 비피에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청산가치, 주당 순자산이라고 했어요. 한 주당 자산이 계속 늘어나요, 여러분들. 삼천사백, 삼천오백, 삼천육백, 삼천칠백, 삼천팔백. 내려간 적이 없어요. 한 주당 자산 가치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이 종목 재무 또한 건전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 영업활동 현금흐름표 여러분들 뭔가요? 뿔마마 우량기업, 뿔마뿔 성장기업, 마뿔뿔이 부실기업이라고 했는데 이 회사 보시죠. 뿔마마 우량기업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량기업. 그리고 또 보시게 되면 여기를 주목해야 돼요. 여기가 지금 야, 돈을 어디서 아니 갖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아니죠. 이 영업활동이 삼십오억을 지출했는데 삼십오억을 지금 벌어갖고 왔는데 투자를 사십삼억을 한 거예요. 돈이 모자라는데 투자를 더 하고 싶으니까 돈을 어디선가 차입비를 해갖고 온 거죠. 나쁜 게 아니죠. 성장하고 있다가 현재는 우량기업으로 변모했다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분석이 꼭 있어야겠죠. 재무를 봤으니까 이 재무를 전체로 봤을 때는 기업의 실적은 안정적이고 재무 구조는 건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이 차트 이걸 들고 나온 데가 바로 정치 테마주에 엮여 있었어요. 정치 테마주 좀 조심하라고 제가 좀 갖고 나온 거예요. 심사숙고해서 정치 테마주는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정치 테마주에 엮여서 이렇게 폭등을 했는데 바로 주가가 어떻게, 어떻게 되나요? 바로 내려오죠. 이런 경우 되게 많아서 지금도 한창제지 그 누구 황땡땡땡 분에 물려있는 그런 거들 저 지인한테 많이 상담 받았어요. 이런 거에 함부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서 이천십팔 년도에 현재 이 상태를 유지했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현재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에 이 단계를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이 회차가 내가 방위산업 쪽에 연결돼 있다고 했어요. 북한에 유월달에 도발이 있었을 때 수급이 들어오면서 바로 상승하던 결과도 이뤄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 장이 참 중요합니다. 자, 다음 장을 보시게 되면 이겁니다. 자, 이때 유월달에 도발이 있었다고 해서 상승을 했는데 이 상승폭이 지금 오만 팔천사십 원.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바로 정치 테마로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그 고점을 능가했어요, 얘가.
오천팔백사십 원 아니에요?
네, 오천팔백사십 원.
오만 팔천사.
아, 또 발음이 샜나요?
네.
예, 오천팔백사십 원.
<laughs> 네.
네네. 저 이를 교정을 안 했는데 자꾸 셉니다. 오천팔백사십 원 라인이 바로 정치 테마 올라갔을 때 수급이 들어와서 얘가 딱 꼬리 달고 내려왔어. 왜 내려왔을까, 얘가? 정치 테마에 엮여 있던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본절만 알아, 본절만 알아. 시간적 손해를 보면서 기다렸던 분이 차익 실현했으니까 주가가 밀렸던 겁니다. 차익 실현 매물들을 다 받아먹은 상태예요, 현재. 상태니까 현재 올라가는 데는 지금 이십일 이평선을 디디면서 올라가요. 저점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고 타점으로서는 아주 좋은 위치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수급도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네.
어.
그렇다면 이거 내려오면 잡아야겠죠. 잡아야 돼요. 그럼 매수가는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 착한 주식, 착한 투자, 우리 착한 홈쇼핑에서 그동안 수익 냈던 종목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조정을 거치는 종목도 있지만 만약에 나는 청산을 못했어. 이 종목을 청산 못했는데 어떻게, 걱정하지 마세요. 이 타점 기다리고 있어요. 노란톡에서 제가 분명히 내가 청산을 못했어. 그러면 이 타점 내려올 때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했어요. 내려와, 내려와, thank you 하면서 이 타점까지 내려오면 비중도 싫고요. 수익률이 작아도 수익금이 커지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안정. 십 퍼센트의 기법과 구십 퍼센트의 심법으로 주식시장의 성패가 좌우된다. 누가 얘기했나요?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바로 김재룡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제가 만든 명언인데 이대로 하시면 이 수익률 같이 나눠요, 여러분들. 왜 우리 같이 못 나눠요? 지금 노란톡도 같이 나눠요. 옆에 사람들, 어, 옆에 아줌마, 내 친한 동생들 같이 들어와서 노란톡도 같이 나눔의 정신도 필요하다. 그럼 같이 이런 수익률 맛볼 수 있습니다. 기대하셔, 앞으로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저 차트 보고 잠깐 힌트 얻었는데 혹시 오천 원대 종목 맞아요?
네.
커피 한 잔 아껴서 투자할 수 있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커피, 예, 커피 한 잔이죠.
아, 네, 요즘 커피값 그거보다 더 비싸니까요.
네, 스, 땡땡땡이 좀 비싸죠.
네, 요즘에 그러니까 사람들 보면은 사실 이제 뭐 가치 투자한다 아니면 뭐 좋은 종목 투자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은 너무 비싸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자식 위해서 나도 가치 투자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커피 한 잔 아껴서 여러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팍스경제TV 착한 주식 착한 투자라고 노란톡 통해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이곳으로 바로 들어오셔서 이 종목과 관련된 정보 그리고 전략까지 함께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커피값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착한 주식 착한 투자 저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